행복해요. 시청자 노래대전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전화 주시면 되고요. 2번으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야, 얘들아, 잘하는 애들만 전화해라 진짜로. 알겠지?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노래 부르실 건가요?
이거 혹시 무반주로 해야 되나요?
당연하죠.
아, 그럼 성시경의 희재 할게요.
성시경의 희재 시작!
네.
그대 떠나가는 그 순간도 나를 걱정했었나요? 무엇도 나를 살게 하는
탈락! 모기 소리가 너무 강해. 다음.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노래 하실 건가요?
저 조관우의 늪할게요.
조건우의 늪. 오케이, 시작! 네, 여보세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떤 노래 하실 건가요?
바이브의 술이야 하겠습니다.
바이브의 술이야. 오케이, 시작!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아, 진짜 오늘 실력자들 왜 이렇게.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닐로의 벗 하겠습니다.
닐로의 벗 시작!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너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오.
아, 됐나요?
다른 노래 할 수 있는 거 있나요?
닐로의 지나오다 되나요?
와, 이 노래 어려운 노래인데 가능하시겠어요?
아, 잠시만 가사 좀 찾아볼게요.
네. 잘하는데 너무 좀 앵앵거리는 게 없지 않아 있는데 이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에 좀 비염 좀 빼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시작!
말해줘 지금 나 너의 집 앞에 있어. 끝이라는 게 난 너무나 두려워서 다가가지.
여보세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한 거 알면 괜찮습니다. 여보세요?
네.
네, 어떤 노래 하실 거죠?
저 몽키 매직이요.
몽키모직 시작!
원숭이 나무에 올라가.
저기요.
Monkey monkey magic monkey magic.
이거 김인호를 웃겨라 아닙니다. 여러분들 실력자들만 전화 주셔야 돼요. 여보세요?
저요, 노래 지원하려고 전화 걸었어요.
어떤 노래 하실 거죠?
이 소식이요.
네. 아, 송하의 네 소식 맞나요?
네.
시작!
제 사랑을 시작하는 게.
야, 담배 끊어.
네? 네.
호흡이 안 되잖아, 호흡이 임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어떤 노래 하실 거죠?
아, 나윤권의 나였으면이요.
와, 나영건의 나였으면. 오케이, 시작!
나였으면 수없이 많은 나를 놈들 탈락.
웃겼다. 야, 노래 못하면 나영건 노래 부르지 마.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무슨 노래 하실 거죠?
저 악동 뮤지션의 Dinosaur 가겠습니다.
오케이, 시작!
여보세요?
어떤 노래 부르실 거죠?
그 윤하의 기다리다요.
오케이. 인화의 기다리다. 사비부터 시작.
어쩌다 그댈 사랑하게 된 거죠. 누구도 이처럼 원한 적 없죠.
야, 잠깐만 타임. 야, 너는 네가 노래를 잘하는 줄 알고 부르는 거야? 아니면은 뭐.
아니요, 그냥 신청해봤어요.
아, 귀엽네. 몇 살이야?
저 24이요.
24?
네.
어디 살아?
서울이요.
서울 산다고? 강남 근처야?
아니요.
밥 먹을래?
아니요.
난 귀여운 사람 되게 좋아하거든. 너의 지금 난 순수한.
여보세요?
어떤 노래 부르실 거죠?
잠시만요. 이건 끄고요.
와, 이분 잘할 것 같다. 목소리 개 좋다. 네, 어떤 노래 하실 거죠?
저 그 다비치의 미워도 사랑하니까 하겠습니다.
와, 다비치의 미워도 사랑하니까 기대하겠습니다. 시작!
사랑을 선물했더니 이별을 주려 하다니 이런 사랑이었니. 네가 내 사랑이니까 다 이해해 다.
잘한다. 근데 에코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자체 에코를 넣네?
아, 이거 마이크 있어요. <laughs> 블루투스 마이크.
오, 마이크가. 어, BJ세요?
아니, 일반인.
일반인. 아, 근데 조금 너무 아쉽다. 너무 파워풀이 부족한데? 여보세요?
눈이 그 사람.
야.
예, 형.
아, 좀 지금 진지하게 불러주면 안 돼? 시청자들 좀 귀호강 좀 시켜주자.
그대 내게 오지 말아요.
그댈 추억하기보다
하기보다 기다리는 게
부서진 내 맘이 더
아파와.
제일 좋아하는 건 까만 해바라기씨.
여보세요?
네, 어떤 노래 하실 거죠?
잘 지내는 너에게.
오케이, 바로 시작.
반강호.
바로 시작.
잘 지내는 너에게 괜한 걱정을 했나봐.
오, 존나 잘하는데?
괜히 내가 아쉬워 보고 싶은 건 나였어.
오케이. 실용음악가니?
아, 아니에요. 경영학과예요.
경영학과야? 근데 노래를 왜 이렇게 잘해?
아, 취미로 자주 하고 있어가지고.
한곡 더 가능해?
어떤 곡 할까요?
뭐 잘하는 거야, 막 18번.
사랑해봤나요? 할게요.
사랑해봤나요? 오, 씨, 어려운 노래 하네.
아무 말 없이 돌아서서 나를 바라봐. 지워갈수록 외로워질 뿐이야.
얘 가수 같다.
잠이 그런 게 사랑인가 봐. 나는 그런 건가 봐. 너를 버린 내가.
너를 더 사랑했나 봐. 나 위에 혼자인 모습 보이지는 마. 그런 게 사랑인가 봐. 너를 사랑했나 봐. 이제는 네가 날 지난 나처럼 아프게 해.
야, 잘한다 너. 음색이 진짜 좋네. 야, 하나만 더 듣자.
감사합니다. 암시더맥스.
MC 더 맥스 좋지?
다 찢겨져 버린 사이 더 키워봐도 다시 그대로 우리 되돌려 놓을 수 없는 그 얘기 막을 수 없으니 떠나요.
와, 잘하네.
감사합니다.
잘하는데 좀 플랫 나는 거는 배에 힘을 좀 더 줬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네, 감사합니다.
그거 빼고는 뭐 고칠 게 없긴 하네.
역시 음악 좀 하십니다, 형님.
치킨 줄게. 어떤 치킨으로 줄까?
저는 교촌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네.
좋은 노래 잘 들었다.
네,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그래, 그래. 잘하네. 이 친구는 오늘 참가자 중에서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인정? 행복하지. 아, 이 노래 진짜 높은데? 행복해요. <coughs>